박성준 건축가의 책 풍수라이프에서 소개하는 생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소품 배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되는 소품은 식물과 거울, 액자, 풍경, 골동품, 장식품, 소금입니다. 우선 관엽식물이나 꽃이 예쁘게 심어진 화분은 공간에 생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집의 크기에 비해 너무 큰 화분은 실내의 기운을 압도하게 되어 좋지 않고 너무 많은 양의 화분은 나무의 양기가 많아져 좋지 않습니다. 또한 밤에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아져 인체에도 유해합니다. 그리고 키가 너무 큰 식물은 집안 기운의 주도권을 빼앗아 흉하고 비비 꼬여있는 나무나 분재는 음기가 많아 집에서는 부적절합니다. 잎이 뾰족해 날카로운 기운을 주는 식물이나 선인장보다는 잎이 넓은 관엽식물을 두어야 재물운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조화가 아닌 생화를 두어야 공간에 강한 생기를 만들 수 있고 드라이플라워 같은 마른 소품들은 집안의 생기를 흡수하여 기운을 침체시킵니다. 거울은 현관에서 거실로 들어오는 입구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 벽에 옷매무새를 살펴보는 정도 크기로 원형이나 팔각형의 거울을 활용합니다. 왼쪽 거울은 재물운을 높이고 미혼 남자의 결혼운을 만듭니다. 오른쪽 거울은 명예운을 높이고 미혼 여자의 결혼운을 만듭니다. 거울은 기의 흐름을 산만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울이 침대를 비추지 않게 해야 합니다. 현관문이나 방문을 열었을 때 바로 보이는 거울은 좋은 기운의 흐름을 나가게 하므로 흉합니다. 액자는 기하학적 문양이나 인물화는 좋지 않고 풍경화나 과일 그림이 재물운을 상승시킵니다. 액자는 가능한 적게 거는 것이 좋고 액자를 걸기 위해 못을 많이 박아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청아한 소리를 내는 풍경이나 종은 나쁜 기운을 누르고 좋은 기운을 집안에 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소리가 나는 소품은 문이나 집의 동쪽 방향에 달아둡니다. 골동품이나 고가구는 오래된 만큼 탁한 기운이 배어있기 때문에 해로운 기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양의 기운이 있는 밝은 곳에 두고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돌의 차가운 성질이 강한 큰 수석은 집안 전체 기운을 짓눌리게 할 수 있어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날카롭거나 뾰족한 장식품은 거주자의 건강에 문제가 되거나 돈이 깨질 수 있는 소품이 됩니다. 뾰족함이 많은 시계나 각 모서리에 단단한 금속봉이 설치된 철제 침대는 음의 기운이 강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은 부정을 씻어주고 재액을 막아주는 왕성한 생명력이 있습니다. 소금은 더러운 것을 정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재물을 뜻하는 보라색 그릇이나 함에 소금을 담아두는 것은 집안의 탁한 기운을 정화시켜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 됩니다. 지금까지 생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소품 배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